자취하는 가디 직장인 하루 일지. 바쁘다고 미루다가 아직도 11월 거 편집 중. 이날은 주말에 독감 주사 맞은 날. 주사 잘 맞고 빵 사러 가는 길. 치아바타랑 바게트가 유명한 5월의 종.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고민하느라 꽤나 시간을 많이 썼다. 로또 명당에서 로또 한 장 사고 종로로 넘어가는 길. 종로가 약국 거리에서 상비약 사기. 살 거 사고 점심 먹으러 광장시장. 아무래도 광장시장 왔는데 육회 비빔밥 안 먹을 순 없으니까. 친구 만나러 남산으로 가기 전에 광장시장에서 할머니 선물 get. 단풍 구경도 하고 산책도 할 겸 남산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단풍이 아직 없다. 이날 본 단풍 중 가장 붉었던 단풍. 그래서 그런지 다들 사진을 찍고 있었다. 뜬금없이 친구랑 같이 코스트코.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진짜 좋긴 좋다. 산토리도 세일하고 있길래 하나 구매. 저녁으로 든든하게 순대국밥, 그리고 수육이랑 순대. 후식은 호떡. 날씨가 슬슬 쌀쌀해지니까 이런 길거리 간식이 너무 땡긴다. 때깔이 너무 고운 호떡. 또 먹고 싶다.